괜찮아 이 말을 얼마나 오랫동안 우리 스스로에게 해본 적이 있었을까요? 도망치고 싶을 만큼 버거운 현실, 삶이 무거워질 때 그저 괜찮다고 말해주는 영화들이 있습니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다시 붙잡는 이야기, 흔들리는 청춘과 어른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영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리틀포레스트, 그리고 카모메 식당. 지금부터 이 세 영화가 전해주는 괜찮아의 진짜 의미를 함께 따라가 보시겠어요?
거기서 뭐하니? 네가 여기 왜 살고 있냐고.
살 곳이 없어서요.
원래 살던 집은?
쫓겨났는데요.
하루하루 버텨내는 우리. 괜찮아도 괜찮고 안 괜찮아도 괜찮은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무대 위의 소녀부터 냉철한 마녀 감독까지 서로를 만나 성장하고 웃고 결국엔 울컥하게 되는 이야기. 제74회 베를린 국제영화제 수정곰상 수상작. 오늘은 당신의 마음을 따뜻하게 적실 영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를 소개합니다. 주인공 인영은 무대 위에서만큼은 가장 행복한 소녀. 하지만 그 웃음 뒤엔 교통사고로 엄마를 잃고 세상에 홀로 남은 아픔이 숨어 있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쩌면 자기암시 같은 말일지 몰라요. 그런 인영이 우연히 만나게 된 사람, 바로 완벽을 강요하는 마녀 감독 설아. 이 둘이 한 집에 살게 되면서 웃기고 따뜻한 일상이 펼쳐집니다.
마녀에서. 비밀번호 왜 이렇게 길어요?
못 외우면 못 들어오는 거고.
네, 팍팍 좀 드세요, 팍팍. 저희 가는 동안만 신나는 노래 들으면 안 돼요?
원래 따뜻한 마음은 탄수화물에서 나온다고.
넌 그 입 좀 쉬면 안 되겠니?
오, 우리 엄마도 그거 똑같은 얘기했는데.
그저 성장 드라마 같다고요? 아니요. 이 영화는 억지 감동이 아닌 진짜 말맛과 캐릭터 맛으로 관객을 웃게 만듭니다. 육고무부터 부채춤, 칼춤까지 한국 무용의 아름다움도 빼놓을 수 없죠. 춤과 웃음, 그리고 눈물까지. 이 영화의 매력은 무대 위에서도 무대 밖에서도 살아 숨쉬어요. 관람객들의 생생한 반응 들어볼까요? 비타민보다 상큼한 영화, 추운 겨울 끝자락의 햇살 같은 작품. 롱패딩, 핫팩 필요 없어. 이 영화만 보면 마음이 따뜻해져. 이 영화는 단순히 따뜻한 영화가 아니라 지친 일상에 찐 행복과 위로를 주는 영화예요. 이레와 진서연의 케미는 물론 특별 출연 손석구의 능글맞은 매력까지.
이 아저씨가 어디서 약을 팔아?
약사가 약 팔지 그럼 땅 파냐?
짜증나, 아재 개그.
더 놀다가 아, 싫으면 시집가고.
아, 싫어요.
여기에 멜로가 체질의 김혜영 감독이 장편 데뷔작으로 우리에게 작은 비타민 같은 이야기를 선물했죠. 설아가 말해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인영이 춤을 추며 외쳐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누군가에게 괜찮냐는 말은 때론 가장 필요한 위로가 되죠. 실패와 포기 속에서도 서로에게 기대어 다시 일어서는 이야기. 이 영화는 우리 모두에게 속삭입니다. 괜찮아, 너도 괜찮아. 제74회 베를린 국제영화제 수정곰상 수상. 전 세계 50개국이 주목한 이 영화는 지금 바로 당신의 마음을 노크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함께 보며 웃고 함께 울고 다시 괜찮아 라고 말해줄 수 있는 이야기. 지금 만나보세요.
돌아왔다. 집으로.
시험, 연애, 취업, 뭐 하나 뜻대로 안 되는 우리들. 언제부턴가 숨조차 쉬기 힘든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추고 내 마음을 어루만질 작은 숲을 찾아볼까요? 오늘은 당신의 마음에 따뜻한 숨결을 전해줄 영화 리틀 포레스트를 소개합니다. 주인공 혜원은 서울에서 교사 임용시험에 떨어지고 남자친구와의 이별까지 겪으며 모든 걸 내려놓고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그녀를 기다리는 건 계절 따라 변하는 자연과 그리고 자신을 위로해줄 한 그릇의 따뜻한 음식이었죠. 영화 리틀 포레스트는 사실 일본 만화가 이가라시 다이스케의 동명 만화를 원작으로 하고 있어요. 이가라시 다이스케는 일본 도호쿠 지방에서 자급자족하며 살았던 경험을 바탕으로 주인공이 계절 따라 음식을 만들어 먹는 과정을 통해 자연과 인간, 삶의 리듬을 그려냈죠. 이 만화는 단순한 농촌 이야기가 아니라 자연 속에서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소박하고 진정성 있는 이야기로 일본뿐 아니라 한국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하지만 임순례 감독의 한국판 리틀 포레스트는 조금 달라요. 원작이 요리와 자연 속 생활의 세세함을 보여줬다면 영화는 그 위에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도시에서의 실패, 상처, 그리고 성장이라는 이야기를 더했죠. 혜원은 단순히 자연에 기대는 것이 아니라 엄마와의 관계, 친구들과의 우정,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진정한 삶을 찾아갑니다.
둘이 싸웠어?
너 우는 거 아니지?
매워서 그래.
CG 없이 담아낸 한국의 사계절 풍경은 영화 속 자연과 감정을 한층 더 생생하게 만들어줍니다. 도시에서 지쳐버린 혜원이 처음으로 만들어 먹은 양배추 샌드위치는 혼자라도 따뜻하고 든든한 한 끼로 스스로에게 괜찮아라고 말하는 다짐이자 작은 용기였어요. 가을에는 보니밤을 까고 조리하며 엄마의 손맛과 추억을 되새기며 마음의 상처를 다독였죠. 엄마가 만들어주던 오코노미야끼를 다시 만들어보며 이 음식이 단순한 한 끼가 아니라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나를 잇는 다리임을 깨달아요. 어릴 적 속상할 때 엄마가 만들어준 크렘브륄레를 스스로 다시 만들어 먹으며 작은 위로를 찾고 마침내 봄이 찾아오자 참나물과 풋마늘로 만든 봄나물 파스타를 통해 자연의 순환과 삶의 리듬을 느끼며 평화를 되찾습니다. 엄마도 꿈이 있었어. 엄마의 꿈은 단순히 엄마가 아니었어. 혜원은 사계절 동안 자연의 품에서 손으로 음식을 만들고 엄마의 마음을 이해하고 자신의 뿌리를 찾아가는 여정을 완성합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되죠. 바쁘게만 살아오다 지쳤다면 계절의 냄새와 손끝의 온기로 나를 위로해줄 작은 숲을 찾아보세요. 잠시 멈춰도 느려도 서툴러도 괜찮아요. 리틀 포레스트가 당신의 마음에 따뜻한 숨결을 불어넣을 거예요. 핀란드 헬싱키의 한적한 골목에 자리한 작은 일식당. 소박하지만 깊은 이야기와 따뜻한 음식, 그리고 사람들의 만남을 그린 영화 카모메 식당입니다. 오늘은 이 영화 속으로 느긋하고 따뜻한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요? 카모메 식당은 헬싱키의 외딴 골목에 문을 연 일본 가정식 식당이에요. 주인인 사치에는 연어를 좋아하는 일본인과 입맛이 맞을 것 같아서라는 조금은 엉뚱한 이유로 이곳에서 식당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도 손님은커녕 식당 앞을 지나가며 창밖으로만 보는 사람들뿐. 그럼에도 사치에는 매일 문을 열고 식재료를 다듬고 테이블을 닦으며 손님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어느 날 일본 애니메이션을 사랑하는 핀란드 청년 토미가 첫 손님으로 찾아오죠. 그는 가차맨 주제가의 가사를 물으며 사치에게 다가갑니다. 사치에는 가사를 잊어버려 당황하지만 우연히 들른 서점에서 일본인 여행객 미도리를 만나 가차맨 가사를 배우게 됩니다. 미도리는 아무 목적 없이 낯선 나라 핀란드에 온 여자. 세계 지도를 펼쳐두고 눈을 감고 손가락이 가리킨 곳이 바로 핀란드였다고 하죠. 그렇게 두 사람은 카모메 식당에서 서로를 의지하며 일하기 시작합니다. 미도리는 만화 가사를 다 외우는 사람은 나쁜 사람일 리 없다며 사치의 식당을 도우며 자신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또 한 명, 여행 중 짐을 잃어버린 마사코가 등장합니다. 그녀는 20년간 부모님을 간호하고 남은 인생을 자신을 위해 살고자 핀란드로 무작정 떠나온 인물이죠. 카모메 식당의 오니기리를 맛보고 고향의 맛을 느낀 마사코는 자연스레 식당의 일원이 되어갑니다. 셋은 점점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커피 한 잔과 오니기리 한 그릇을 나누며 새로운 가족 같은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시나몬롤의 달콤한 향기가 골목을 채우자 식당은 조금씩 손님들로 북적이기 시작합니다. 카모메 식당의 진짜 매력은 음식에 있어요. 사치에는 핀란드 현지 재료를 넣자는 미도리의 제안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맛을 지키려 애씁니다. 왜냐고요? 오니기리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고향의 기억과 사람의 마음을 담아낸 일본의 소울푸드이기 때문이죠. 사치에가 정성껏 만든 오니기리 한 그릇, 갓 구운 시나몬롤, 그리고 향긋한 커피 한 잔은 모두에게 작은 온기를 전해줍니다. 그 속에서 관객들은 자연스레 음식의 힘, 그리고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따뜻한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오기가미 나오코 감독은 이 영화를 통해 핀란드의 차분한 풍경과 일본의 따뜻한 음식, 그리고 소박한 삶의 여유를 담아냈습니다. 헬싱키의 부드러운 햇살 아래 커피를 내리고 오니기리를 빚으며 주고받는 웃음, 누구도 다그치지 않고 무리하지 않으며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삶의 소중함을 알려주죠. 영화의 마지막, 주인공들이 바닷가가 보이는 노천 카페에서 함께 웃으며 시간을 보내는 장면은 마치 우리에게도 괜찮아, 천천히 가도 돼 라고 말해주는 듯해요. 카모메 식당은 거창한 사건도 눈물을 쏙 빼는 감동도 없지만 그 안에 진짜 일상의 행복과 삶의 여백을 담아냈습니다. 하기 싫은 일은 하지 않아도 된다. 소중한 사람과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만으로도 삶은 충분하다. 이런 따뜻한 메시지야말로 우리가 잊고 지낸 진짜 행복 아닐까요? 한 그릇의 오니기리, 한 잔의 커피, 그리고 소소한 일상 속 작은 기적. 지금 당신도 카모메 식당으로 마음의 여행을 떠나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